시작.
로이, 안녕하세요. 로이프린의
로이입니다.
오늘은 동물원을
만들었어요.
이건 소예요.
이건 소예요.
이건 소고,
이건 소고, 이거는 엄마 소예요.
이건 아기, 이건 아기 소인데 이거 아기 소.
아기 소.
동생이에요.
이거는 양이에요.
이거는 양이고 엄마가 없어요.
엄마가 없어요.
사자예요.
이거는 어른 사자예요.
어른 사자.
그리고 이건 기린이에요.
기린이 풀 먹고 있어요.
네. 코끼리예요.
코끼리는 물이 좋아해요. 그래서 이쪽을 먹어야 되는데요. 여기 있어서 못 먹게 했어요. 이건 북극곰이고요. 이건 하마고요. 이거는 돼지, 강아지.
이거는 강아지.
그 다음에 이건 새.
아니, 그리고 여기 공룡들이 뒤에 딱 있어요.
공룡들이 많이.
괜찮아?
네.
음, 조심해.
공룡들이 여기 있고요. 자, 그리고 또 여기 울타리가 있어서 공룡들이 어, 동물 있는 데는 못 가요.
아영이부터 해- 하자.
왜요?
그리고 뭐 처음에는 자- 달리기 좀 경주장 해가지고 이렇게까지 도착하는 사람이 이기는 걸로 했는데 이제 바뀌었어요. 동물원으로. 그리고 식물원도 되죠. 여기 보세요. 풀, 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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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 동물, 꽃,
꽃, 꽃,
꽃이, 꽃도 여러 개 있고요. 풀도 엄청 많아요.
불 좀 켜봐요.
네?
불 좀 켜봐.
풀요?
그, 그, 다 하나 더. 음, 됐어.
자, 그리고요.
음.
이제 집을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
아빠
집을 여기다가 만들 거예요.
네.
이제 집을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 여기 집을 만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여기 들어가는 집이에요. 근데 큰 공룡들이 뒤에 있어서 못 들어와요. 큰 공룡들은. 그래서 작은 공룡들은 앞에 있어서 공룡은 안 들어와요.
음.
못 들어와요.
음. 작은 공룡은 들어오겠는데?
근데 앞에 있어가지고 못 들어와요.
왜?
뒤로 가, 갈 수가 없거든요. 왜냐면 여기는 얘가 살기 좋은 것이고, 여기는 얘가 살기 좋은 것이고, 여기는 얘가 살기 좋은 것이고, 여기는 얘가, 그리고 여기는 얘가, 그리고 여기는 얘가, 여기는 얘가 살기 좋은 것이에요. 여기는 공룡이 못 살아서 한 발짝만 이쪽으로 왔다가는 바로 죽어요.
음.
그래서 공룡들이 안, 안 와서 안, 공룡들이 집 안으로 안 들어와요.
음, 다 설명했어요?
그리고요.
네.
이쪽에서 제일 높은 곳이 전망대가 있는데요. 전망대가 어디냐면요. 여기 위에 전망대가 있어요.
음, 그래, 재미있게 놀았어요?
네.
놀아준 거라면서, 아까는.
네, 놀아줬어요.
놀아준 거에, 맞아요?
네.
네.
오빠가 놀아줬어요?
네.
아이스크림.
이건 전에 찍었잖아.
킹.
음,
킹을 안 찍었죠. 킹.
캉.
킹이에요.
그래.
어, 내 거.
이 닦고 왔니?
네?
음, 잘했어요.
이 닦고 왔다고요?
음,
저는 이 안 닦았어요. 이제 놀고 닦아야. 저
음, 그, 그 우산은 누가 만들었지?
아영이요.
저요.
어, 어디서 만들었지?
위즈 아일랜드.
위즈라.
음, 그렇군요.
위즈 아일랜드요.
아영이 설명 다 했어요?
아영아,
네.
네.
아영아, 근데 그거 돌리면은 돌리면 이게 구부러진 것 같잖아, 맞지?
응. 돌려봐.
구부러진 것 같지?
오.
아, 너무
아영아, 좋은 생각이 났어. 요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나무처럼 하는 거야.
그래.
그러면 기린도 잘 못 따먹어서 머리를 올려야 되는 거야. 맞지? 근데 키가 안 닿으니까 기린을 좀 위에 해줘.
응.
위에 시켜주자.
뭐야?
어떻게 하냐면 여기
응.
이렇게 발판을 만들어 줄 건데 이걸로 이거를 이렇게 발판을 만들어줘가지고 쭉 올라갔지? 이제 먹을 수 있겠지?
음.
됐다.
그래, 오늘 숙제는 오자마자 했어?
네.
보자마자는 아니고,
음, 좀 쉬었다가 했어?
네.
<gasps> 참 잘했어요.
놀진 않았고 좀 쉬었다가 했어요.
숙제를 먼저 하니까 기분이 어땠어?
네. 네?
숙제를 먼저 하니까 기분이 어땠어?
좋았어요.
어, 그럼 앞으로 숙제 먼저 할 거예요?
네.
어, 잘했어요. 참, 참 잘했어.
엄마가 하라고 해서 했어요.
아, 그래서 했어?
쉬다가 시간 되니까 어, 일기 쓸 게 떠올라서 한 거예요.
어, 음, 음, 참 잘했어요.
네.
예, 다음에 내일도.
오빠 딸국 싫어요.
오, 그렇네. 자, 그러면 이제 끌까요?
네.
네!
네.
안녕!
안녕.
아이고, 이거.
그리고 이건, 그리고 이거는 신기한 자동차 장난감인데
안녕, 안녕, 안녕.
음,
기능이 어떤 게 있는지 보여줄게요.
음,
나는 여기는 긴데 트렁크가 없는 차에, 어, 특별한 차라서 앞에는 고칠 수 있는 곳이 있는데요.
음, 음, 그냥, 음, 음, 그 차 어디 났노?
보면 이렇게 열려요. 고칠 수 있는 곳이에요.
우와, 진짜, 진짜 차 같네.
그리고 그리고 문도 열려요.
벤츠네. 어. 이 차 어디서 났어?
어, 선물, 생일 선물로 받은 거예요.
어?
제가요.
진짜 누구한테?
글쎄요, 기억이 안 나네. 여섯 살, 일곱 살 때 받은 건데.
진짜? 유치원 친구한테?
네.
이거를?
네.
이 차를?
뭐 받은 건데요?
재경이 형 준 거 아니고?
아닌데요?
아니라.
네.
그래, 알았어.
저는 생일 때, 저는 생일 때
그거 뭐야, 이거. 이거 뚫고
어,
친구들이 준 거예요.
나왔어요. 뚫고 나왔어요, 이거. 손이 뚫고 나왔어요.
아, 그래, 그래.
어떻게 된 거지? <laughs>
자, 일단 끄고.
어떻게 된 거지?
어, 마이마이다.
해가지고
자, 그래.
이렇게 이렇게 아, 알겠다.
안녕.
이걸 이렇게 해가지고 아, 아 한 거야?
그러면, 음,
아, 아, 한, 한
그러면,
네.
거야?
수요일 날 은준이랑 뭐하고 놀 거야?
음, 아, 그림을 잘 그린다고 해서
짜잔.
와, 어.
저기 종이 어, 엄청 듬뿍 있는데 거기서 그림 더 그리고 다른 거 하고 싶다는 거
같이 그림 그릴 거야? 어, 어.
저는 한 주 지나고 나면
할 거예요.
뭐, 그림 잘 그리, 좋아한대?
친구들 생일이에요.
네.
그림 좋아한대?
좋아하는 건 아닌데 잘 그린대요.
아, 그래?
방패!
어,
저는 한 주만 지나면 친구들 생일이에요.
은준이한테 유튜브 가르쳐 줬어?
음, 안 믿더라니.
안 믿어, <laughs> 안 믿어. 컴퓨터실에서 보여주면 되잖아. 그러면 오면은 보여줄까? 안 믿기는.
아빠, 여기 한 주
어?
오늘 자유시간이라서 보여줄 수 있었는데,
지나면 친구들 생일이에요.
어,
거기 은준이가 먼 자리에 있어서 보여줬어요.
에코반 친구는 끝났어요.
어.
은준이가 좀 먼 자리에
뭐가 끝났어?
아, 생일이요.
있었거든요.
어, 그래. 그랬구나. 그래, 그러면은 오면은 보여주면 되겠네?
네.
오면 보여주면 되겠네?
네, 친구들 생일.
은준이, 은준이도 같이 찍고 싶으면, 은준이 엄마 아빠한테 얘기를, 이거를 보여주고 허락을 받고 해야
네.
엄마,
같이 나올 수가 있어.
엄마, 몇
알았니?
네.
살만 되면은
알겠다. 이렇게 해야겠다. 양산을 뒤집어 쓰고,
그거 다친다, 찔린다.
양산 쓰고, 양산은 왜 안 써져?
몇 번만 나는데
양산 써야 되는데. 양산 들고, 우산 들고, 방패에다가, 아, 이거 방패하면 되겠다.
너무
이거 잘 안 깨지겠다.
내일 되면 이십이 번,
방패에다가 이렇게 칼 해가지고, 생생.
내일 되면
와, 이거 방패다. 양산 아니고, 상.
나오.
이제 자야지.
한
안 깨지?
어!
번 더
부수지 마! 아이고, 왜 벗어.
안 꾸겨지네, 잘. 간지러서 그런가?
자, 이제 끄자. 그, 그만해, 이제. 어.
안녕.